가까이 나아간다는 것의 의미. 모세만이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갈 것이다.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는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영적 세계에서 가까이 나아간다는 것은 사랑을 통한 결합을 의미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결합됩니다. 사랑 자체가 영적인 결합이기 때문입니다. 천국 전체가 바로 이런 사랑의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분과 결합되어 그분 안에 있다고 표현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당신께로 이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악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자유의지에 맡겨진 부분입니다. 악을 제거하는 만큼 주님으로부터 오는 선이 우리 안으로 흘러 들어올 수 있습니다. 말씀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를 천국과 연결하고 천국을 통해 주님과 연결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신성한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시편을 보세요. 여호와께서는 진실하게 부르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계시는도다. 가까이 계신다는 것은 함께 하시고 결합되어 계신다는 뜻입니다. 또 다른 시편에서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는도다라고 말합니다. 예레미야는 묻습니다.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악을 멀리하는 이들에게는 가까운 하나님, 악에 빠진 이들에게는 먼 하나님이십니다. 영적 세계에서는 거리가 생각과 애정의 차이로 결정됩니다. 천국이 주님께 가까운 정도는 그 선에 의해 결정되고 지옥이 멀리 있는 정도는 그 악에 의해 결정됩니다. 결국 가까이 나아간다는 것은 사랑을 통한 결합, 주님과의 연합을 의미합니다.